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들 뉴스의 김영웅,
김초연 앵커입니다. 드디어 청소년 영상축제가 7월 21일 경남대에서 열렸습니다. 창원 특례시가 주최하고
마산청소년문화의집,
부산시청자미디어센터,
경남대학교 미디어영상학과가 주관하며
마산 YMCA가 후원하는 이번 행사는 지금 우리의 가슴이 뛴다 라는 슬로건으로 3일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청소년들의 꿈과 소망에 대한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를 뉴스로 담아봤습니다.
이 시간 첫 소식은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10대 마약입니다.
호기심에 뭐 접근했을 수도 있긴 한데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책임 없이 했다가 사회적으로 문란을 일으키는 좀 그런 모습이 한두 건 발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10대들은 특히 더 자제력도 판단력도 없다고 알고 있는데 연예인들을 보고 모방할 수도 있다고 충분히 생각을 하거든요.
왜 자기 몸을 스스로 망가뜨리는지 정신이나 신체나 육체나 전부 다 좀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학생들의 스트레스 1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앵커가 간다에서 취재했습니다.
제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뭐야?
아니, 아까부터 계속 말해줬잖아!
아니, 8등급이 말이 되냐고 이게.
네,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 바로 이 공간이 우리 10아이들이 공부하는 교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아이들을 보면서 어떤 것을 느끼십니까? 이제는 성적이 다가 아닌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스트레스 1등이 바로 학업과 성적입니다. 꿈과 희망을 성적과 학업 때문에 포기하고 있는 우리 아이들, 이대로 두시겠습니까? 지금까지 김초연 앵커였습니다. 지구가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잠시 저희 뉴스에서 만든 환경 애니메이션 광고 영상 보시죠.
현실에서 실제 도박에 빠진 친구의 생생한 인터뷰 영상 보시죠.
친구의 권유로 접하게 되었습니다. 돈을 못 딸 때는 계속해야 될 것 같고 손이 떨리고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어요. 처음에 적은 돈으로 시작해서 몇 번 따다 보니까 희열감도 느껴지고 돈도 쉽게 번다 이런 생각 때문에 계속하게 된 것 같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청소년 도박 중독 위험군이 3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학생 개개인의 일탈로 보기에는 확산 속도나 피해 규모가 커 정부 차원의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만든 마약 근절 캠페인 광고를 보겠습니다.
에휴, 냄새 봐라. 집꼬라지는 또 왜 이래? 니 마약 끊는다고 할 때부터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어차피 그 못 끊으니까 괜히 참지 말고 그냥 해. 내가 하나 구해놨거든?
이번엔 진짜 끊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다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로 있고 좀 동작이 좀 느릿하죠. 좀비처럼. 좀비를 국어사전 찾아보면 살아있는 시체라고.
순간의 선택으로 큰 재앙을 불러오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게임 관련 피해 사례 영상입니다.
네, 이곳은 마산의 한 PC방입니다. 여기에 보이는 모습은 청소년들이 게임을 하는 모습인데요. 여기 결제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 저기요, 혹시 뭐 하고 계세요? 누구 카드인가요? 자랑스럽게 엄마 카드를 현질을 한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쓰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돈이 없다 보니까 엄마한테 말씀드리고 카드를 가지고 나올 때도 있고, 엄마 안 계실 때는 뭐 제가 그냥 갖고 올 때도 있고 뭐 그런 거죠.
한번 해당 학생의 어머니를 취재해보았습니다. 아들분께서 본인 카드로 게임에 현질을 한 사실을 알게 되셨는데 어떠신가요?
그래서 깜짝 놀랐고 이건 이제 범죄가.
따라서 부모님들은 청소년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 유지우였습니다.
자, 다음은 최근 인식이 변화되고 있는 자퇴에 대한 솔직한 영상입니다.
Draw My Life. 여러분들은 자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아직까지는 익숙하지도 않고 일반적이지도 않다고 느껴지는 단어이죠. 하지만 과거에 비하면 많은 인식 변화가 있었습니다. 과거의 자퇴는 문제 하나 하는 것이라는 이미지가 강했다면 요즘에는 정말 다양한 이유들로 자퇴를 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저도 사실은 저의 진로를 위해 이미 고등학교를 자퇴한 학교 밖 청소년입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아직까지는 자퇴라는 것이 굉장히 생소하게 느껴지실 텐데 이번 기회를 통해 제가 자퇴 후 느꼈던 감정이나 바뀐 점, 자퇴의 과정 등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진로가 확실하게 정해진 이후 학교에서 배우는 교육과정이 제 진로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겠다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고 자료를 찾아보고 확실하게 자퇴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 혼자 자퇴를 하겠어 라고 할 수는 없겠죠. 당연하게도 부모님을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할 텐데요. 설득은 자퇴를 생각한 이유, 그 후의 계획, 그리고 사회의 시선에 대한 자신의 생각 등등을 포함하여 A4 용지 두세 장 정도를 가득 채워 준비했었습니다. 그 후 허락이 떨어진 바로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면 자퇴 이유와 추후 계획을 물어보시는데요. 보통은 이때 여러 번 상담을 하게 되면서 자퇴를 하는 데까지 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으나 저는 사전에 준비를 잘 해놨기 때문에 빠르게 끝났었습니다. 자퇴를 하는 과정은 너무나도 단순했는데요. 학교의 부모님 중 한 분과 함께 동행하여 자퇴서를 작성하고 제출하면 그 시간 이후로 학생이 아닌 학교 밖 청소년이 되게 됩니다. 저는 몇몇의 친구들에게 자퇴를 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미리 했었는데요. 다들 걱정하는 분위기도 약간은 있었지만 오히려 응원해주는 분위기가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자퇴를 하고 난 후 바뀐 점은 아무래도 생체 리듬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를 가야 했을 때는 반드시 아침에 일어나야 했지만 자퇴를 한 후에는 알바도 오후에 있었고 학원도 오후에 열었기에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할 이유가 없어진 것이죠. 개인적으로는 생체 리듬이 바뀌어서 크게 힘든 점은 없었지만 아무래도 현재 제가 속해 있는 사회는 아침에 활동하고 밤에는 쉬는 분위기라서 그것을 맞추는 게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혹시나 만약 여러분들이 자퇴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약간의 조언이라고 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신의 명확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이나 활동을 하는 데 큰 도움을 주거든요. 사실 이보다 전하고픈 말은 훨씬 많지만 영상의 분량상 이쯤에서 말을 마무리해야겠네요. 여러분 모두가 꿈을 이룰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Draw My Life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청소년들은 여가 시간에 어떻게 놀고 있을까요?
진짜 왜 맛있어?
학생들이 놀 수 있는 건전한 공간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의 가슴이 뛴다!
하지만 내일도 그 모레도 우리의 가슴은 뜨겁게 뛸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들 뉴스의 김영웅,
김초연 앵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